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오늘의 하늘 양식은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매년 사월 이십일은 장애인의 날입니다. 장애인의 날이 부활주일 즈음인 것과 봄철인 것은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부활주일은 해마다 양력 삼월 이십일일경인 춘분 후 보름이 지난 첫 주일로 정하고, 장애인의 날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 사월이 장애인의 재활 의지를 부각시킬 수 있다는 데 의미를 두고 제정했기 때문입니다. 유엔이 천구백팔십일 년을 세계 장애인의 해로 선포하고 기념사업을 권장한 뒤로 우리나라에서도 장애인의 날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는 법정 기념일이 되었고 이날을 전후한 한 주간을 장애인 주간으로 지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장애인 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 인구 대비 오 퍼센트이며 이백육십일만 팔천구백십팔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전체 가구 수로 따져보면 장애인 거주 가구는 일곱 가구 중 한 가구에 이릅니다.
장애인 당사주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장애인을 제외하고 우리에 관해 논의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의미가 담긴 말입니다. 혹 우리가 지키는 장애인 선교주일이 정작 장애인들을 제외한 채 치르는 행사가 아니길 바랍니다. 혹은 부활주일에 묻혀 형식적인 칠해만 하고 지나가는 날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치유해 주신 것처럼 이번 장애인 선교주일과 장애인 주간에 그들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들것에 실려온 사람은 집안에 들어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무리가 그들에게 장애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무리 때문에 길을 찾을 수 없게 되자 친구들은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습니다. 그들의 담대한 믿음에 감동하신 예수님은 네 죄가 용서받았다 말씀하신 뒤에 중풍병자가 스스로 일어나 침상을 들고 돌아갈 수 있도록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 일을 목격한 무리는 두려움에 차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평생에 이런 일은 처음 본다. 들것에 실려온 병자에게 장애물이 되었던 무리처럼 우리도 누군가의 장애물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진실하고 겸손하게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장애인 선교주일에 대하여 진지하게 생각해 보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들에게 장애물이 되고 있지 않은지 두렵습니다. 그들의 친구가 되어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로 가는 길을 내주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귀한 주일을 허락해 주신 주님, 오늘 저희들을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해 주셔서 이 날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교우들과 가족들에게는 기쁨이 되며 모두 참된 안식과 평강과 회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